오늘도 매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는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기베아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서 진쳤더니 노략꾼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묻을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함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당신 참 마음에 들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이번 한 주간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과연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또 우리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야 할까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또 진지한 기도 가운데 우리가 서려고 함께 모였습니다. 자, 요즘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전도를 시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어제도 이제 2부 예배 때 몇 분이 새가족들이 이제 저희 교회 방문을 하셨었거든요. 자, 정확히 표현을 하자면 새가족으로 등록한 것은 아니고 이제 교회에 이렇게 상황을 따라서 오시게 된 겁니다.
자, 근데 그 상황들을 보면서 물론 저희 교회에 방문하신 분들을 뵐 때 너무 감사하죠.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과연 우리가 그분들에게 있어서 좋은 교회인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옳은 것을 좋아하지만 그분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에 또한 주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희 은평동지방에서 이제 사모님들 중에 개인적으로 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교회의 상황에 맞춰서 하셔야 되지만 그것까지 안 되는 상황 때문에 이렇게 교회에서 개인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사모님을 뵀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직장에서 사람들이 자꾸 물어본대요. 네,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냐고. 근데 고민한답니다. 이거를 내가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얼마 전에 이제 그것을 딱 이름이 또 성서적인 이름이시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보면 알잖아요. 뭐 준기 그러면 교회를 다니라 이러지만 이름이 찬양이에요. 그럼 왠지 교회 다닐 것 같고, 네, 이름이 뭐 요셉이에요. 그러면 혹시 교회 다니세요? 뭐 이렇게 물어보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자기를 이렇게 딱 드러내고 나서는 더 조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네, 더 조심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어쩌면 그것이 자신에게 있어서 이 불편함을 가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내 스스로를 조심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어떤 고백을 우리가 하냐라는 겁니다. 당신 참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교회가 처음에 왔을 때는 참 좋은 것 같이 보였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거든요. 처음에 교회를 딱 왔는데 이게 너무나도 이게 사람들이 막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막 교회에서 막 예배가 끝난 다음에 저 로비에서 막 우리 막 장은현 집사님이랑 김경수 집사님이랑 막 두 분이 막 싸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너무 좋았는데 그 싸우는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이게 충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부모가 싸우는 장면을 보는 게 왜 나쁘냐면 그 공포 영화를 몇 편을 보는 거하고 똑같은 상처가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처음에 와서 좋았는데 그 좋았던 것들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든 직분을 세울 때 아주 조심스럽게 세우지만 특별히 안내 보는 분들은 아주 조심스럽게 세웁니다. 왜냐하면 안내를 보는 분들을 처음에 봤기 때문에 새 가족들이 오면 물어보거든요. 아, 그분이 이렇게 잘 계신지. 또 그분 때문에 같이 은혜를 받는 거거든요. 근데 이 안내 보는 분들이 누군가에게 막 우리 이명원 집사님 그러실 리는 없지만 막 주차를 하다가 막 사람들이 막 말 안 들으면 막 막 큰 소리 내고 막 어저께 기억나시죠? 막 새 얘기하고 막 이러면 그게 너무 이 불편함을 겪는 거죠. 근데 그 불편함이 교회에 대한 불편함이면 괜찮아요. 다른 교회로 옮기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 불편함으로 인하여서 젊은 세대는요, 교회를 옮기지 않고 야, 다 똑같이 뭐 일반화를 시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오늘 첫 번째 시간 우리가 어떻게 전도해야 될 것인가 보다는 우리가 과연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는가에 좀 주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기 위해서 막 우리의 모습을 꾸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다 들통난다라는 겁니다. 언젠가는 드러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꾸며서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살아가다 보면 그러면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세상 가운데서 향기를 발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아니, 이 사울이 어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사무엘이 와서 뭐라 하냐면, 당신 왕이시여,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냈다면 당신의 왕위가 당신의 아들에게, 후손들에게 이어졌겠지만 이제는 그렇지 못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자, 그것은 뭐냐면 영적 대각성의 시간이 어쩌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실수하거든요. 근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꾸짖어요. 오늘 사무엘처럼 꾸짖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납작 엎드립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걸 모르는 겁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걸 모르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알았어요. 왜냐하면 사울은 자기가 판단하는 거에 익숙했거든요. 근데 다윗은 나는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저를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다윗을 용서하시죠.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절망하라고 하나님이 그 문제를 우리 가운데 지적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 대각성의 시간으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왕으로 세울 것이다라는 겁니다. 사울처럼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울처럼 하나님의 뜻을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당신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당신 참 마음에 들어요, 우리가 그 고백을 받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스텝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할 때, 제가 학교에서 이제 섬길 때 이제 아이들을 뭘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요, <clears throat> 아이들이 제가 시키는 걸 좋아하는 때가 어느 때인지 아시죠? 수업 시간에 부르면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학 선생님 오늘 일이 있어서 우리 누구누구가 한 15분 늦게 들어가면 너무너무 좋아요. 목사님 감사해요. 그러는데 어느 때 싫어하는지 아시죠? 네, 수업이 다 끝나고 혹은 쉬는 시간에 부르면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그때 그럼 제가 어떤 애들 부르겠습니까? 수업 시간에 부르는 건요, 아무나 불러도 됩니다. 뭐 A 학생 불러도 되고 B, C 학생을 불러도 되거든요. 근데 수업이 끝난 다음에 또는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는 점심시간에 뭔가를 부탁하려고 하면 여러분, 제가 어떤 아이를 부르겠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때 우리가 좋을 때가 있거든요. 감정적으로 좋을 때 있거든요. 상황적으로 좋을 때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못할 때도 우리를 쓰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길 만한 전쟁에서 우리가 쓰임받기를 원하거든요. 우리가 영광의 자리에 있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고난의 자리, 아픔의 자리, 눈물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오는 것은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때에도 누군가를 쓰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감정적으로, 상황적으로, 성공적으로 그런 삶을 살 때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아니라 여전히 눈물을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쓰임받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하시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이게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요, 이 상황에 따라서 자꾸 움직여요. 교회에 딱 왔는데 아니 권사님들을 딱 뵈니까, 우리 어르신들을 뵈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젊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에 옵니다. 근데 이 교회에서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냐면 이 교회에서 이렇게 큰 소리가 날 때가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 교인들이 목사님의 설교를 기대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마음 내면 깊은 곳에는 아이고 뭐 목사도 뭐 사람이지 뭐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뭐 저도 그렇거든요. 말씀이 늘 좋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거 그냥 이해합니다. 왜냐면 어른들이 지나갈 때마다 저한테 말씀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고 나갔을 때 막 그런 찔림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아니 왜 여러분 경험 안 하셨어요? 기도하고 나서 내려갈 때 오늘 내가 왜 그랬어? 이런 적 없으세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보는 것은 그저 꾸준하게 그 자리에 있는 목사입니다.
여러분, 권사님, 집사님이 뭔가 특별하고 훌륭한 삶을 살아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과거에 그런 때가 있긴 했었죠. 뭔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면 그 사람이 교회의 리더가 되는 때가 있었지만, 여러분, 지금 젊은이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삶을 보는 거죠. 자, 근데 어려운 건 뭐냐면 감정에 따라 달라지면 어렵습니다. 어느 날은 교회에 딱 왔는데 막 너무너무 막 상황이 좋은데 어느 날은 막 얼굴에 감정이 다 드러나요. 여러분, 젊을 때는 괜찮습니다. 성숙되어지는 과정이니까. 근데 만약 이 목사가 날마다 그러면 어떨까요? 주일날은 막 얼굴이 막 환하게 웃으면서 했는데 어떤 날은 오니까 막 자기 감정에 취해가지고 막 얼굴이 울그락 부르락 하면서 설교를 한다. 여러분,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우리 믿음도 그렇다는 겁니다. 자꾸만 상황에 따라서 우리 믿음을 결정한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기를 원한다면 상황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문제를 넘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15절을 볼까요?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보니 600명가량이라. 여러분, 이 사울의 실수가 어디서 오냐면 자꾸 숫자를 보는 겁니다. 아니, 지금 상대방은 탱크만 3만 대가 있는 거거든요. 탱크가. 근데 우리는 지금 군사가 600명이에요. 이거 뭐 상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자꾸만 넘어지고 자빠지고 낙마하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바로 그 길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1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아주 중요한 힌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상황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겁니다. 망령 때에 행하였도다. 우리 표현으로 하자면 네 판단대로 행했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내리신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 찬양팀에서 시선이라는 찬양을 불렀는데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시선을 내게서 하나님께로 바꾸는 겁니다. 시선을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로 바꾸는 겁니다. 22절을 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아니, 칼과 창이 없으니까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가장 드라마틱한 전쟁의 장면 뭐예요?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창과 칼을 던져주거든요. 네, 근데 갑옷을 입히거든요. 뭐라고 말하면, 아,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면 손에서요, 여러분 물맷돌 하나 들고 나가는 겁니다. 가장 익숙한 거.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그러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내 손에 뭐가 있느냐, 내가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상황을 자꾸 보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느냐, 하나님이 나의 편이냐, 여러분 그것을 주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먼저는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스도인. 오늘 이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 막 노력하실 필요 없습니다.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 내가 막 노력하고 열심을 내는 게 아니라 그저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인가를 돌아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이웃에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전도를 잘할 수 있을까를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인가, 그리고 내가 전도한 그 사람에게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의 뒷모습을 보일 수 있는가. 여러분, 처음에는 좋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도 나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가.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이웃에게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게요. 막 사람들에게 눈에 막 좋아 보이기 위해서 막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 이웃에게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은 우리가 함께 이 찬양을 드리기를 원하거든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라는 찬양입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요. 오늘 우리가 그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사람. 세상의 사람들이 인간 김기영, 뭐 인간 장호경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매력적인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사람 말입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할렐루야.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한 번 더 선포할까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너는 그리스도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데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막 내 노력과 내 열정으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이 우리에게 익숙해질 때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하루를 살아내게 하시고 매력적인 전도자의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그리고 그럴 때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마음을 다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도 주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위로하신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할 수 있도록 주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 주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주의 함께하여 주셔서 오 주님, 믿음으로 걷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능력으로 걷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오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내가 노력하고 내 열정과 내 판단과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세상 가운데서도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영광 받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 바랍니다.